자, 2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21번 문제는 온실가스, 요즘 이렇게 많은 문제로 많이 대두되는 온실가스 문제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how can we access the nutrient? 자, 어떻게 우리가 access 할 수 있냐? Access는 접근하다라는 뜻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접근하다. 어떻게 우린 접근할 수 있습니까? The nutrient, 어떤 영양소에 어떻게 접근을 하냐? 어떤 영양소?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네요. 자, with less, 자, with 뭐뭐를 가지고서 뭐뭐를 뭐 하면서 less impact, 덜 영향을 끼치면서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덜 영향을 끼치면서 더 적은 영향을 가지고서 우리가 필요한 영양소에 어떻게 접근할 수가 있을까? 자, 라는 내용인데, 아, 그러고 보니까 선생님이 그 주제를 써주질 않았네요. 주제부터 먼저 써줄게요. 자, 주제는 necessity, 자, 필요성이에요. 뭐에 대한? Of a dietary. 자, 식단의 shift, 변화입니다. 식단 변화의 필요성이에요. 어떤 식단 변화냐면 toward, 뭐뭐 쪽으로 향하는 식단의 변화 필요성입니다. Eating, 자, 좀 재밌는데 insect, 곤충을 먹는 것으로의 식단의 변화의 필요성이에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곤충을 먹어야 한다라는 거죠. 지금은 육류 고기를 많이 먹고 있는데 앞으로는 곤충을 먹어야 된다. 그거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얘기예요. 자, 어떻게 우리는 환경에 영향을 덜 주면서 우리가 필요한 영양소에 접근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접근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The most significant component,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Of agriculture. 자, 이 환경, 아니, 농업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요소는 바로 that contribute to climate change. 자, 이 여기서 that이 앞에 나와 있는 component를 그거로 받고 있죠. 관계대명사로 아니 선행사로 받고 있죠. Contribute to 기여하다라는 뜻이고, 자, 기여하는 climate change까지 해서 지구 온난, 지구 변화인데, 아니에요, 지구래. 그 기후 변화인데요. 지구 온난화라고 보면 돼요. 기후 변화가 곧 지구 온난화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기후 변화에 미치는, 기여하는 가장 주된 요소, 농업의 가장 주된 요소는 바로 is livestock, 뭐예요? 가축이죠. 집에서 키우는 아니면 영양소 그 먹을 것을 위해서 키우는 그러한 동물들이에요. 자, globally 세계적으로 beef cattle and milk cattle. 자, 이거는 뭐 육류라고 육 소고기고 이것은 젖소들이죠. 그러니까 육우와 그리고 젖소들은 have the most significant impact, 가장 큰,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In terms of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이에요. In terms of greenhouse gas emission까지. 자, 그래서 GHGEs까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GHGEs에서 온실가스예요. 쉽게 말해서 그냥 온실가스에 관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끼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소들, 육우와 그리고 젖소들이고요. And are responsible for, 그리고 책임을 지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are는요, 앞에 have하고 are하고 두 개 병렬 구조로 동사 앞에 나와 있는 이 beef cattle과 milk cattle의 동사로 두 개 쓰이고 있습니다. Are responsible for. 자, 얘는 be responsible for는 차지, 원래는 책임을 지다라는 뜻인데 뭐뭐에 책임을 지다라는 뜻인데 차지하다라고 해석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are responsible for 41% of the world's CO2 emissions. 자, 세계 41%의 이산화탄소 배출과 20%의 total global GHGs. 자, 온실가스 배출의 20%, 전 세계 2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우하고 그리고 젖소들이 아주 굉장히 지구 온난화에 큰 영향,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죠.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죠. 얘네들이 배출하는 그런 뭐야, 그 메탄가스, 그 소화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메탄가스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고 있는 거죠. 자, the atmospheric increases. Atmospheric 하면은 그 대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대기의 대기적인 증가예요. In GHGs. 자, 이 온실가스 배출의 대기의 증가는, 대기의 온실가스 증가는 근데 어떤 온실가스냐면 caused by transport. 자, 이 운송으로 인해서 배출되는 이 온실가스 배출의 대기의 증가는, 그리고 land clearance 경작이에요. 그렇죠? 아니 뭐라 그랬죠? 벌채라고 하는 게 낫겠네요. 벌채. 그 땅을 깎아내는 거, 땅을 이렇게 깨끗하게 나무를 다 잘라버리는 거. 그 methane emissions에서 메탄가스의 배출, 그리고 grain cultivation, 이게 이제 그 경작이죠. 곡물의 경작.
자, 곡물의 경작과 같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온실가스 배출의 대기적인 증가는 이거는 이것들이 associated with 뭐뭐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associated with가 과거 분사로 앞에 나 뭐뭐와 관련된 이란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뭐와 관련된, 뭐와 관련됐어? The livestock industry, 이 가축 산업과 관련되어져 있는 그러한 앞에서 말했던 운송, 벌채, 메탄가스 방출, 그리고 곡물 경작과 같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야기되어지는 배출가스의 증가는 are, 그래서 주요한 주어는 이 increased가 주어예요. 그래서 동사가 are가 나와 있죠. 잘 체크해 줘야 됩니다. increases가 주어고 are가 동사예요. Are the main drivers. driver는 뭐 운전자 아닙니다. 요인이에요. 주된 요인이다. Behind increases in global temperature. 자, 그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것, 높여주는, 증가하는 것 이면에 숨어 있는 주된 요인들이 바로 이러한 온실가스의 증가가 되겠어요. 자, in contrast to 뭐뭐와는 대조적으로라는 뜻이에요. 뭐뭐와는 대조적으로. Conventional livestock, conventional은 전통적인이죠. 자, 전통적인 가축들과는 대조적으로 자, insect들인데 as a mini livestock, 이 mini livestock으로서의 이런 곤충들은, 그래서 곤충이 주어고요. are가 동사입니다. 아, low GHG emitters, 낮은 온실가스 배출자들, 자, 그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하는 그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emitter라고 얘기를 하는데 온실가스 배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곤충들이 mini livestock인데 얘네들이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하고 있죠. 자, 그리고 use minimal land, 더 적은 땅을 사용하고요. 동사 처음이고 동사 두 번째고요. Can be fed 동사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먹을 그 뭐라 해야 되죠? 사료를 먹일 수 있습니다. On food waste, 이 음식물 쓰레기로 사료를 먹일 수가 있어요. Rather than 뭐뭐보다는 cultivated grain, 자, 이 경작된 곡물보다는, 그러니까 재배된 곡물보다는 음식물 쓰레기로도 먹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가 나왔으니까 마지막 동사겠죠. Can be farmed. 그래서 네 번째 동사.
그리고 이 키워질 수 있습니다. 사육되어질 수 있어요. Can be farmed, farmed, be farmed 해서 원래는 경작하다라는 동사에서 수동태로 경작되어지다, 재배되어지다, 사육되어지다 정도로 다 같이 쓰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livestock들은 farmed 되어져야 되는 거죠. Anywhere, 어디에서든지 그 사육되어질 수 있습니다. Thus, 그래서 potentially, 잠재적으로 also avoiding, 자, 또한 피할 수 있죠. Ing가 붙어 있네요. 이거 언뜻 보면 앞에 farmed하고 병렬처럼 보일 수 있는데 병렬 아니에요. 자, 얘네는 avoiding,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 avoid, can be avoid는 맞는데 잠깐만, 이걸 이렇게 보는, 아, 이렇게 보면 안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 안 되고 그냥 thus가 나오면서 분사 구문으로 봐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avoiding 분사 구문이다. 뭐뭐 하면서, 피하면서, 이 온실가스를 피하면서 caused by long distance transportation, 어떤 장거리 운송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온실가스를 피하면서 어디서든지 경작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너무 멀리에서 이 소들 같은 경우에서는 넓은 목초지에서만 키워져야 되기 때문에 뭐 가까운 곳에서 키울 수가 없죠. 그래서 대초원 같은 데서 키워줘야 되는데 이러한 insect들은 어디에서든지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운송비가 따로 들지가 않죠. 자, if we increase the insect consumption, 자, 만약에 우리가 증가시킨다면, 그래서 가정법이기 때문에 increased라고 하는 과거형 동사 형태가 나왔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이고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곤충의 소비, 곤충의 섭취를 증가하게 되면 and decreased 동사죠. meat consumption, 그리고 육류의 소비를 줄이게 된다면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줄이게 되면 자, global warming potential of food system. 자, global warming은 이 지구 온난화인데 potential of the food system, 즉 음식 체계로 인해서 잠재되어지는 그러한 global warming은 잠깐만, 다시. 아, 잘못했네요. 여기까지가 아니고 여기까지 가고 그래서 global warming potential까지가 주어네요. 이 지구 온난화의 잠재력은, 잠재성은, 가능성은, 그래서 potential이 가능성으로 쓰이고 있고 그래서 음식 체계에 대한 지구 온난화의 가능성은 would be significantly reduced. 현저하게 줄어들게 될 것이다. 그래서 가정법이기 때문에 과거 동사 썼고요. 그 다음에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를 썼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 자, 여기까지 해서 21번 문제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끝.